안녕하세요, 죽빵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차량 캐런 퓨토. 퓨토는 세시가 가볍고 마찰력이 위험하리만치 형편없는 후륜구동차에 올라타 착하고 건전한 즐거움을 원하는 주고객층에게 캐런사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걸 흰색으로 구매하도록 할게요. 이 캐런 퓨토가 어떤 차냐, 이게 무슨 듣보잡 차지, 이거를 대체 누가 사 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는 이 차가 이미 있습니다. 이 차가 왜 있냐, 왜냐면 바로 타쿠미 차. 무슨 차인지 대충은 아실 거예요. 보여드려야지. 바로 이 차거든요. 이니셜D. 무슨 차인지 아시겠죠? 살짝 틀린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퓨토가 FUTO거든요. 근데 FU랑 TO랑 바꾸면 tofu가 돼요. tofu, 두부. 이니셜 D에서 주인공이 두부 배달하던 건 아시죠? 바로 이게 그 타쿠미 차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차죠. 짜자자잔. 처음 볼 땐 되게 별로 안 이뻐요. 클래식함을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이라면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핸들링은 상당히 잘 미끄러지는 편입니다. 드리프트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면은 좋아하실 만한 차죠. 너무 잘 미끄러져, 너무 잘 미끄러져, 너무 잘 미끄러져. 자, 캐런 퓨토 스포츠카. 놀랍지만 스포츠카입니다. 자, 하나하나 튜닝을 해볼게요. 내구도. 저 내구도는 일단 튜닝하지 않을게요. 내구도, 브레이크, 범퍼. 범퍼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레트로 레이서 kit, 랠리 범퍼, 개조형 전면 splitter. 저는 원래 재고품으로 했었는데요. 레트로 레이서 kit을 한번 해볼게요. 오, 드리프트 범퍼, 마스코트, 엔진. 풀업글 못해서 죄송합니다. 양카 갬성! 검은색 그릴, 카본후드, 광대경적, 제논, roll cage and 새시. 스포일러 안 할게요. 스커트, <clears throat> 드리프트 날개, 서스펜션, 트랜스미션, 터보, 휠, 최고급, 얘가 좀 이쁘네요. 스플릿 창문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됐죠? 여기서 이제 도색을 할게요. 도색 1차 메탈릭. 와, 씨, 이쁘죠? 타쿠미차 같은 거는 하나 있으니까 좀 이쁘게 해볼게요. 아, 빨리 레벨업 해야지. 이거 잠긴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되겠어. Bright orange 할게요. 금색 같네. 2차. 와, 이거 이쁘다. 블루. <clears throat> 그리고 네온 키트 노란색 휠 색상 오렌지, 타이어 개조품 여기 노란색. 네, 상징이거든요. 상징은 이렇게 클래식 데칼 옆에 녹슨 거, 더 녹슨 거. 전 개인적으로 이게 좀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좀 테이프 붙어있고 이렇게 스티커 녹슨 거. 얘는 이렇게 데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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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데칼, 슈퍼 데칼, 드리프트 데칼, 오덕 데칼. 개인적으로 이게 좀 이쁜 것 같네요. 이걸로 할게요. 두부차 튜닝이랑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있죠. 이 친구가 그 타쿠미차, 얘는 양카. 개인적으로 얘가 좀 더 이쁘네요. 이걸로 드리프트 한번 해볼까요? 안돼.
너무 어렵죠? 다음에 제동거리 테스트. 여기서 최고속을 찍은 다음에 이거 스페이스바랑 S를 동시에 눌러볼게요. 아! 이쯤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은 다르게 빠르게 빠르게 빨리 너네가 빠져버리던.
약 67걸음 나오네요. 67걸음. 자, 그럼 최고속 랩 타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짧은 걸로, 공항이거든요. 자, 갑니다. 오우씨, 생각보다 빠른데? 오. 자, 이제 곧 있으면 골인입니다. 23, 24, 25. 25.591초. 세 번 try해서 제일 높이 나온 랩 타임을 거는 걸로 하겠습니다. 25.621, 25.683. 이렇게 하여 캐런 퓨토는 25.591초. 자, 지금까지 캐런 퓨토의 랩 타임과 감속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GTA 모든 차량을 이런 식으로 순위를 매겨볼 건데요. 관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